짜잔! 네, 셀레피트 팩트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. 셀레피트는 박환희 화장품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. 셀레피트 안에 네, 저는 디자인핏 유피덤 쿠션 팩트 그리고 21호예요. 요즘은 21호를 써도 그리고 23호를 써도 뭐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는 것 같은데, 제가 살짝 21호를 쓰면 피부가 밝아 보이고 23호를 쓰게 되면 착붙이에요. 오늘은 21호니까 약간 밝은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스 한번 보여드릴게요. 검정색이라 좀 약간 시크해 보이는 그러한 케이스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렇게 광나는 케이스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 지문이 자꾸 잘 묻거든요. 한번 열어볼게요. 거울도 있고, 네, 그리고 네, 쿠션 퍼프가 이렇게 검정색입니다. 여기 안에 내부가 검정색이라서 여기 관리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좀 쉽게 더러워지니까 자주 닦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짠! 정말 새 거라는 게 보이시죠? 한번 뜯어볼게요. 네, 분리가 되어버렸나 봐요. <laughs> 네, 한번 그러면 네, 손으로 한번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퍼프 내부를 이렇게 보게 되면 네, 이 정도 충분하게 들어있어요. 가끔 팩트 열어서 제가 이렇게 눌러봤을 때 내용물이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럴 때는 좀 많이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이 셀레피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눌러봤을 때 이렇게 충분한 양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살짝 단단해요. 그래서 제가 힘을 줘서 눌러야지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내용이 가득 차 있습니다. 발림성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셀레피트 퍼프, 이쪽은 조롱박 퍼프. 먼저 셀레피트 퍼프 들어있는 걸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는요, 이 퍼프 잘 쓰지 않아요. 외출해서 수정 메이크업 할 때만 쓰고 있습니다. 아침에 메이크업 할 때는 브러쉬나 퍼프를 이용하기도 하는데 훨씬 그게 더 위생적으로 관리가 되기도 하고요. 퍼프를 오래 쓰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 정도, 세네 번 정도 묻혀서 이쪽을 한번 발라볼게요.
시원해요. 어때요? 잘 보이시나요? 목 경계도 살짝 발라주고, 지금 저는 목 주변이 아토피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고 있습니다. 코 옆에 이런 부분도 콕콕콕 눌러서 발라줘야 돼요. 세네 번 쿠션 눌러서 이만큼 연출이 되었습니다. 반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조롱박 퍼프로 이쪽 옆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세 번 정도 쿡쿡쿡 눌렀더니 이만큼 먹었습니다. 잘 발리고 있는지 제가 지금 거울을 안 보고 카메라만 보면서 하고 있어서 잘 모르겠어요. 어떤가요? 잘 연출이 된 것 같은가요? 반쪽 보기에 어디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? 제가 화면 속에 비친 저를 봤을 때 이쪽은 거의 <laughs> 생얼하고 비슷한 것 같고 이쪽은 좀 무엇인가 커버가 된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보기에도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. 저의 개인적인 소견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얘가 좀 많이 <laughs> 먹는 것 같습니다. 퍼프로 쿠션 바르지 않는 걸로, 네, 퍼프로 쿠션 바르면 쿠션을 얘가 너무나 많이 먹어요. 그래서 들어있는 퍼프로 하자. 네, 이걸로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 지금부터 저는 외출을 할 거여서 메이크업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여러분들 궁금하신 제품 있으시면 저한테 또 연락 주셔서 제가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안녕!